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집값 하락이 일 년도 안 돼서 사십 퍼센트까지 폭락한 아파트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하락폭이 빠른 까닭은 금리 인상과 해외 집값의 급락 때문입니다. 일 주택자 무조건 이렇게 하십시오. 대폭락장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자산을 세 배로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이 돌아오면서 주가와 가상화폐가 반등하여 부동산이 상승장으로 접어드는 것 아니냐 하는 기대감이 있지만 거품이 워낙 큰데다가 이미 변곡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당분간 하락폭이 점점 확대될 것입니다. 일 주택자와 무주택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제가 직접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자, 이제 일 주택자 무조건 이렇게 해라. 대폭락 자산 세 배 늘리기. 여러분들 지금 째깍째깍째깍 집값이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거래가 안 되다가 뜸하게 가다가 어쩌다 하나 딱 거래된 것들이 막 팍팍 빠지고 있거든요. 바로 이 폭풍 전야 같은 상황입니다. 지금은 매수자가 없어서 거래가 안 되는 거지 매물이 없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매수자가 씨가 말랐어요, 정말로. 자, 일 주택자, 그렇다면 내가 집이 있기 때문에 좀 내 집이 떨어져 갖고 기분 좋을 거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내 것이 일억 떨어졌다. 그럼 비싼 아파트들은 이억 떨어지고 삼억 떨어지고 사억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는 위치가 좋고 뭐야, 뭐가 들어서니까 안 떨어진다? 다 거짓말이에요. 다. 왜냐, 상승장에 그 호재로 많이 뛰었기 때문에 폭락장에는 무조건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락장에 갈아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먼저 일 주택자의 선택 볼까요? 지금 매도, 현금 보유. 두 번째는 하락장에 갈아타기. 세 번째는 하락장에 아예 추가적으로 매입하기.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지금 매도하고 현금 보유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먼저 이천이십이 년 고점 매도 후에 이 년 전후 전월세를 사는 방법. 대충 이 년은 빠질 것 같으니까 전세 살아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확실하게 그 이전에 사, 사고 싶은 사람들은 월세 살아도 되겠죠. 자, 먼저 매도를 하고 전세 살다가 폭락장에 잡는다. 집값이 지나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부담이 있어가지고 내가 대출이 너무 많다, 그래서 팔아야 한다 하는 사람들. 세 번째, 아예 올라가지도 않는 덜 올라간 빌라, 오피스텔, 나홀로 아파트나 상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은 기대 갖지 마시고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즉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상황에서 매도하고 현금 보유. 두 번째, 하락장에 갈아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무주택이 불안하죠? 그러니까 아예 그냥 팔고 현금 보유는 좀 불안하다 그러면 고가 아파트 내 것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비싼 아파트가 많이 떨어지니까 이걸 팔고 바로 저가 아파트, 좀 덜 떨어지는 아파트로 갈아타기. 물론 이게 거래량이 많아야겠죠? 두 번째, 기존 아파트 하락장에 더 떨어진 상급지로 옮긴다. 뭔 말이냐? 그냥 가만히 끌고 가버리세요. 바닥까지. 얼마가 떨어지든지 간에 내가 팔억짜리를 갖고 있다. 그럼 바닥장에 뭐 사억까지 떨어졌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십오억짜리는 칠, 팔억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그러면 내 거는 사억 떨어졌지만 십오억짜리는 팔억 떨어졌잖아요. 그리 갈아타야죠. 그럼 볼 것도 없습니다. 상급지. 그 다음에 기존 아파트 하락장에 분양, 분양권, 미분양으로 옮겨가요. 내 것이 그렇게 좋지 않아. 자, 오억 아파트인데 한 하락장에 한 삼억이나 이억 팔천 막 이렇게 떨어졌어. 그런데 막 미분양이 넘쳐나. 삼 기 신도시가. 여러분들 삼 기 신도시는 못 뛰면 삼분의 이 뛰고요. 많이 뛰면 세 배까지 뛰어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갖고 있든지, 경기도에 무엇을 갖고 있든지 그거보다 삼 기 신도시가 더 낫습니다. 좋아, 좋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갈아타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락장의 추가 매입. 기존 아파트는 그대로 놔두고 하락장에 분양, 분양권, 미분양을 추가로 매입하세요. 이때는 전매 제한이 돼요. 육 개월이나 일 년입니다. 집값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실거주도 폐지되고. 두 번째 방법은 기존 아파트에 하락장 유망지역 급매를 또 갭투자로 추가로 매입하는 거예요. 일시적 이 주택을 활용하기 위해서. 세 번째 방법은 기존 아파트에 분양 관련된 것도 하나 매입하고 자녀들 앞으로도 하나 매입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명심하세요. 일 주택자들이 가장 고민해야 할 것은 이제 자녀들이 스무 살이 넘었다. 또 서른 살 넘었어도 집이 없다. 무조건 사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때는 돈이 조금밖에 안 들어갑니다. 알았어요? 그때 집을 안 사주면 뭐 이억밖에 안 들어갈 돈이 십억 들어가요. 십억. 오억에서 십억. 알았어요? 자, 이제 폭락장의 대박 세 가지 방법. 자, 폭락장 매매 관련 먼저 조건을 보겠습니다. 폭락이 왔다. 그럼 매매로. 먼저 집값이 많이 떨어졌죠? 그러면 실거주가 폐지돼요. 그리고 전세가하고 매매가가 붙기 때문에 최소 금액으로도 많이 벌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방법적인 면에서 폭락장 무주택 갭투자. 자, 무주택자들은 전세 끼고 잡는 거죠. 아니면 실거주해도 되는데 실거주가 폐지됐으니까 갭투자로 하는 게 더 많이 벌어요. 그다음에 일 주택자들은 가만히 있지 말라고 했잖아요. 무조건 갈아타세요. 내 것이 좋아도 더 좋은 곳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선택. 주로 어디로 가는 게 좋냐? 서울이라든가 상급지.
그리고 대단지, 호재가 많은 지역들로 옮겨가게 되면 됩니다. 하락장에. 자, 두 번째, 분양 관련된 거. 자, 조건은 이제 분양, 분양권 미분양이 넘쳐납니다. 지금은 경쟁률이 센 서울이라든가 아니면 삼 기 신도시 또는 지방의 아주 명품 단지, 분양가도 싸요. 이런 데는 경쟁률이 셉니다. 그런데 얘들이 미분양 날 수도 있고 또는 미분양은 안 나도 피가 조금밖에 안 붙어요. 프리미엄이 몇 천밖에 안 붙어. 이런 걸 매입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분양권을 사가지고 전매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을 받고 파는 거예요. 예전에 이 기 신도시 그냥 피 한 이, 삼천 주고 샀다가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오억, 육억 이렇게 판 사람들 많습니다. 프리미엄 받고 팔기. 두 번째, 왜 팔어? 그냥 이거 입주시켜도 돼요. 왜냐? 분양할 때는 분양가가 오억일지 몰라도 상승장 턴했기 때문에 꼭지 찍으면 오억이 보통 십이억까지 가요. 그런데 못 가도 십이억 가는데 한 팔, 구억 선에서 입주를 할 거예요. 입주. 그러면 전세값보다도 분양가가 싸요. 전세로 퉁치고도 남아요. 대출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갭 투자하거나 아니면 입주해도 되죠. 입주. 아들 명의로 했으면 아들이 들어가 버리면 돼요. 자, 선택. 서울이라든가 삼 기 신도시, 택지지구 또는 지방의 유망지역으로만 접근해야 합니다. 그냥 아무데나 분양 관련된 걸 잡으면 망조 들어요. 망조. 자, 세 번째, 추가 매입. 주택을 제외. 자, 추가 매입은 본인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워낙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주택수에서 제외하는 그런 부양책을 써요. 미분양도 오 년 동안 또는 평생 양도세 안 받겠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 삼 기 신도시에서도 나와요. 이런 거 잡아야지 뭐합니까? 일시적 이주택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주택을 하나 더 매입해서 또는 자녀 둘이면 두 명 다 명의. 그 다음에 방법, 갭투자를 한다든가 분양 후 똑같이 추가 매입. 그러니까 내가 갭투자하고 분양은 하나 있어. 일 플러스 일이야. 갭투자 플러스 분양이니까. 분양이란 말은 분양권 미분양도 포함해요. 어 근데 돈이 좀 남아. 그러면 갭투자에 분양권 하나를 더 잡을 수도 있다고요. 내가 좀 벅차면, 아이가 컸다면, 아이들 증여세 얼마 안 나와요. 하락장에는. 현금 증여 딱 해버리고 사기하면 되죠. 결국 이러한 방법을 이렇게 말합니다. 서울 상급지를 일 플러스 일, 앞에 있는 숫자는 매수고 뒤에 있는 건 분양 관련된 거예요. 일 플러스 일 하나씩 또는 일 플러스 이 분양 관련된 걸 두 개 잡는 거죠. 또는 이 플러스 일 주택이 두 개고 분양 하나, 이 플러스 이, 자, 주택 둘 분양 둘. 이거 여러분들 돈 엄청나게 버는 방법이에요. 하락장에. 왜? 분양권을 팔 수도 있으니까 피받고. 부동산 대세 하락이냐 육 개월 일시적 조정이냐 이거 지금 말이 많아요. 오늘도 주가가 크게 올라서 천오백, 이천오백 언저리까지 왔죠. 자, 그런데 외국인들이 또 계속 매입해요. 거의 이 주 가까이. 이게 웬일이냐. 이게 주식이 선행 지수고 또 미국이 이미 기준금리를 이 점 오 언저리까지 올렸으니까 이제 한 삼 포인트까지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이제 사실상 올 연말까지 올리고 그 다음부터는 정체 혹은 또 하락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온 거 아니냐? 그러면 경제가 살아나는 거 아니냐? 그것도 상당히 지금 힘을 싣고 있습니다. 주가가 뛰면 뛸수록 더 그래요. 근데 아직은 그래봤자 이천오백이야. 어디서 떨어졌어요? 삼천삼백에서 떨어져가지고 바닥이 이천삼백이잖아, 코스피 지수. 그런데 이제 이백 올라왔다고 해서 그걸 평가하기는 좀 빨라요. 아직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장기 침체 확률이 커요. 특히 부동산은 설령 주가가 회복한다고 하더라도 따라가지 않습니다. 왜? 떨어진 게 있어야 따라가죠. 자, 후행으로 떨어졌다가 회복한다는 거. 자, 잊지 마세요. 대세하락 진입이냐 일시적 조정이냐 한번 볼까요? 장기 침체, 모든 지표가 지금 대세하락으로 가고 있어요. 거래량뿐만 아니라 모든 지표가, 경기까지도. 자, 이제 세계 집값이 하락 전환된 것도 엄청난 부담입니다. 다른 나라 집값하고 똑같이 간다고 했잖아요. 우리나라가 똑같이 하락할 거예요. 금리 인상, 거품 하락. 자, 일단 누가 뭐래도 대출금리나 이런 것들은 상당 부분 고금리에서 지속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거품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중입니다. 거래 급감, 지표 하락, 구체적인 지표가 추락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삼 기 신도시 공급, 집값 급락, 삼 기 신도시와 다주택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올해 내년은 상당히 위험하다. 자, 빠른 회복은 무슨 얘기하느냐. 지금 주식과 가상화폐가 반등하고 있어서 부동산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정체할 수가 있다. 자, 경기도하고 지방은 겨우 이 년밖에 안 뛰었다. 그런데 얘가 무슨 뭐 오 년을 떨어지고 그러느냐. 물론 이 년 동안 뛴 게 워낙 많이 뛰어버렸죠. 그래서 조정을 해봤자 길어야 이 년이고 짧으면 육 개월이다. 자, 미국 집값 아직도 최고가 찍고, 물론 지금 떨어지는 곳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뭐 평균적으로는 플러스다. 미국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금리 인상 올해로 정점을 찍고 내년부터는 하락한다. 그러니까 주가가 뛰는 거 아니냐. 규제 완화, 부양책, 정부 보세요. 지금 이제 규제 강화는 싹 없어졌어요. 무조건 완화하고 심지어는 부양책을 쓰고 있지 않냐. 바로 이것 때문에도 집값은 많이 안 빠지고 회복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아직은 이쪽이 훨씬 강해요. 매도 타이밍은 맞습니다. 제가 이걸 두 가지 다 제시한 까닭은 이걸 자꾸 강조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물론 이걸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이쪽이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로 더 무게감이 있어요. 자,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가 꼭 알아야 할 거. 자, 필수사항이 뭐냐? 자, 여기 보세요. 이거 꼭 진짜 중요한 말이에요. 매도는 빠를수록 좋아요.
지금 매도는 빠를수록, 물론 자, 십오억짜리가 십억까지 빠지는데 빠를수록 좋은 거 아니죠. 그거는 삼분의 일이 빠져버렸는데, 그쵸? 자, 그거는 너무 빠졌고, 자, 한 뭐 십억, 십오억짜리가 뭐 한 십이억으로 떨어졌거나 십삼억으로 떨어졌거나 아니면 십억짜리가 팔억 정도로 떨어졌거나 오억짜리, 육억, 오억짜리가 한 사억 초반으로 떨어졌거나, 이거는 매도 시점 맞아요. 이십 퍼센트 이내는 매도해도 돼요. 왜냐? 걔가 보나마나 뭐 두 배, 세 배 뛰었을 텐데 뭐 그 정도 떨어져 갖고. 자, 부동산 매수자 육 개월부터 폭락장까지, 이게 폭락장이 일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는 가봐야 돼요. 자, 유망지역 청약 중심으로 넣으세요. 매수는 하지 마세요. 지금은 매수 타이밍 아니에요. 매수자는 청약 중심, 유망지역으로만. 안 좋은 데는 청약 넣지 말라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하락장, 폭락이 됐다 그러면 급매, 청약 같이 들어가세요. 자, 타이밍을 잘 봐야죠. 이제 폭락장, 지역, 웬만하면 상급지, 물건, 세대수 많은 거, 아파트. 자, 자본금, 본인 돈보다 약간 오버해도 돼요. 하락장에는. 그 다음에 급매, 분양, 분양권, 미분양 종류가 네 가지잖아요. 급매는 가장 싼 기존 아파트고, 분양, 분양권, 미분양은 분양과 관련된 거예요. 이거 아까 앞에 숫자가 지어진 집, 기존 아파트고 뒤에는 분양 관련된 거라고 했잖아요. 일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이 또는 이 플러스 일, 뭐 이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왜? 분양권 같은 경우 팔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전매 제한이 짧으니까. 자, 이제 전고점, 전저점, 최고가 찍을 때 얼마고 최저가가 얼마냐, 이거 꼭 판단해야 돼요. 그리고 얼마나 빠졌느냐를 보세요. 최고가와 최저가 비교했을 때 보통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최고가, 최고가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가요. 약간 또 중간 더 밑으로 내려간다 이 말이에요. 자, 보유 부동산 상급지 급매 분양으로 갈아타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무조건 가만히 갖고 있지 말고, 아, 그곳으로 갔어야 하는데, 여러분들 가고 싶은 데 있잖아요. 약간, 약간 대출을 받든 갭투자를 하든 간에 상급지 급매나 분양, 분양권 미분양으로 갈아타라고요. 마지막, 이번에는 매도자입니다. 지금부터 폭락장까지 매도자가 할 일은 아파트 매도 빠를수록 좋아요. 뭐로 끌고 갑니까? 오랫동안. 안 팔려도요. 지속적으로 내놓으세요. 지속적으로. 안 팔린다고 걷어들이지 말고 빌라, 오피스텔, 나홀로 아파트는 무조건 갈아타야 합니다. 던져버려야 돼요. 환금성이 떨어지는 아파트 갈아타기. 그렇죠. 안 팔리는 아파트는 입지가 떨어지는 곳도 안 팔려요. 지방이라든가. 자, 유망 아파트, 소유자. 자, 좋은 아파트는 그냥 끌고 가다가 폭락장에 갈아타는 방법도 있어요. 팔고 괜히 불안하니까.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이라든가 갭 투자를 했거나 영끌을 했는데 꼭지 잡았어. 그러면 차익이 별로 없다면 매도하세요. 자, 에이 다시 회복할 거야 이런 기대감보다는 이거 정말 난리 날 수 있거든요. 영끌해가지고 꼭지 잡았는데 조금 손해보더라도 매도. 이거 한번 보실래요? 자, 가온 사 단지 이편한 세상. 이게 지금 세종시예요. 여기 꼭지 찍은 게 십일 점 삼억이고 밑에 바닥 보세요. 어우, 이거 지금 오 점 구억까지 빠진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십, 어떻게 된 게 여기 한번 보실래요? 십일억 이천까지 찍었던 게 작년 십일월, 작년 재작년에 십일억 이천까지 찍었던 게 오억 구천까지. 이거는요, 여러분들 거의 반토막 떨어진 거죠. 일 년 만에. 그리고 최근 다시 조금 회복하는 듯 하더니 육억 칠천. 결론적으로 지금 오억 이상 추락했어요. 평균적으로요, 세종은 이미 삼, 사십 퍼센트 붕괴됐습니다. 얘가 일 년 빠져서 그래요. 세종이 나빠서 많이 빠진 게 아니라 하락 기간이 길다 이거예요. 제가 예전에 반토막 반토막 얘기했더니 웃고 막 믿지도 않더라고요. 결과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이번에 푸른마을 인덕원. 어우, 여기서 놀다가 이거 지금 평촌 인덕원입니다. 여기 꼭지 찍고 어, 여기까지 떨어졌네요. 와, 매물은 길게 이게 초록색이 매물인데 얼마나 빠졌느냐. 자, 십이억 사천까지 작년 팔월 달에 찍었던 게 십이억 사천. 지금 칠억 사천에 팔렸어요. 오억이 떨어졌다고요. 불과 일 년밖에 안 되는 사이에 오억이. 아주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게 일 년, 이 년 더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특정 아파트에 해당되지 않고 다 떨어져요. 지금 부산 사시는 분들, 부산은 안 빠졌어요 막 그런데 강서구 한번 보세요. 거기 거래가 안 되니까 안 빠진 것처럼 보이지 웬만한 부산도요 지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싸게 내놔도 그냥 누가 살려고도 안 해요. 거래, 어? 빠진 게 없네. 거래가 안 됐다고 해서 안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매물이 높다고 해서 안 빠졌다. 매수자가 지금은 없어요. 매수자가. 이제 매수가 되는 아파트는 그나마 떨어진 것으로 나와. 이제 갈수록 매매가와 전세가가 좁혀진다. 저희 옛날에 보면 여기 보세요. 갭 차이가 취소. 이게 지금 파랑색이 매매가고 빨간색이 전세가인데 어? 이게 바짝 붙었다는 말은 그 전세 끼고 투자하면 내 돈이 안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이천이 년이네요. 갭 차이 바짝 붙었네요. 또 한번 볼까요? 어, 이때는 벌어졌다가 집값이 뛸 때 벌어지는 거예요, 주로. 폭등하니까. 전세는 별로 안 뛰는데 집값만 뛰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집값 폭락했을 때 이천십사 년 언저리 십육 년 정도 해가지고 바짝 붙었네요. 이때는 그러니까 오천만 원 갖고 십억 벌고 그랬어요. 오천만 원 갖고. 실거주도 폐지됐으니까. 이거 보니까 이해되죠? 그러다가 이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에 이렇게 집값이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벌어졌어요. 이렇게 많이. 근데 이게 내려갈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예측으로는 이제 뭐 이십삼, 사, 오 년으로 갈수록 차이가 이렇게 붙을 거예요. 얘처럼.
이게 일억 갖고도 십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와요. 지금은 택도 없죠. 어떻게 일억 갖고 십억 법니까? 이렇게 집값도 비싸지만 갭이 커서 그래. 갭이 전세하고 매매가에. 근데 이때는 바짝 붙어요. 이걸 이용하시라고요. 자, 이제 수도권 여기 리치고 김기원 대표의 지금 내용인데 여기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천십 년부터 집값이 빠졌죠. 이게 바로 변곡점 하락 초기네요. 이때까지만 해도 계속 올라가다가, 알았죠? 그러다가 쭉 빠져갖고 이천십삼 년 바닥을 찍고, 자, 하락 말기 당연히 뛰겠죠. 매수 타이밍이네요. 자, 이때는 매도 타이밍이에요. 왜? 떨어지기 시작했으니까. 쭉 올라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뛰었어요. 어떤 건 이 년까지 뛰고. 그러다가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 이 떨어지는 이 모습이 여기하고 똑같아. 이천십 년 이 모습하고. 왜? 이렇게 지금 문재인 정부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변곡점. 그래서 여기서 잡으면 망한다 이거예요. 자, 이제 외지인들 비중. 어우, 지금 평균적으로 이렇게 높았다가 지금 비중이 이십육 점 구로 예전에, 자, 작년 아주 가장 낮았을 때 외지인들이 집을 안 사면 집값은 폭락합니다. 벌써 증거가 되죠. 그 다음에 이공삼공 세대 삼, 사십 퍼센트 했다가 어? 이십사 점 팔로 확 줄었네요. 이렇게 젊은이들이 집을 안 사면 집값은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 외지인도 안 사고 젊은이들이 안 사면 누가 사겠어요? 자, 이제 깡통전세. 여러분들 이거 빌라 이거 살지 마세요. 지금 깡, 저기 신축 빌라 사시는 분들은 나오는 걸 빨리빨리 생각하세요. 왜? 지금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잡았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전세가가 더 비싼 것도. 강서구, 양천구, 관악구, 금천구, 구로구, 종로구, 도봉구는 이렇게 이런 거의 뭐 둘 중에 하나 또는 셋 중에 하나가 깡통 전세예요. 얘는 집값 일 년 떨어지면 돌려받지도 못해요, 돈을. 제 말 이해가십니까? 빨리 빠져나오시라고요. 월세 사시던가. 자, 여기 보시면 일 인 가구가 늘어난다 보니까 소형만 이렇게 매입이 좀 되는 형태네요. 최근에. 전국 집값 폭락 중 실질적으로 여기 한번 보실래요? 서울이 계속 떨어지는 거 보이잖아요. 매 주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칠. 그 다음에 수도권 보세요. 경기도하고 인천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이거 심각해요. 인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완전 망하고 있습니다. 서울 영 점 영칠. 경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세종 완전 난리 났네요. 십팔. 대전 마이너스 일 점 영 점 일공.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일삼. 엄청나죠 지금. 부산 뭐가 부산이 안 떨어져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오 표면상으로 이 정도 떨어졌으면 지금 망하고 있는 거예요. 울산 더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칠. 경상도가 이제 붕괴되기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답 나오죠. 예전에는 서울이 먼저 붕괴되는데 경상도는 여기보다 훨씬 빠르게 붕괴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호남 쪽은 버티고 있다가 이제 광주, 전남 막 붕괴되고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국이 지금 다 아주 위험해요. 이제 집값들이 이렇게 크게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일 주택자들 불안해하지 마시고 갈아타시라고요.
항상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손해보지 않고 파이를 키우려고 하니까 자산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질수록 과감하게 내 것을 매도하고 살고 있는 지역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는 결단력을 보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